들어, 들어.
아침에 오늘 여기로 올라오면 밥 싸고 딱 올라와 본디.
지금도 요 새순 벌하는 올랐어요. 쑥씨는 쑥을 전부 그 근방을 쑥씨를 없애버려야 돼. 쑥 뿌리 없애야 이 쑥씨가 안 나온다고. 저 망초씨 같은 거.
그래도 고랑은 긁어야 되지, 그럼. 고랑 안 긁으면.
다음에 또 한 차례 더 매줘야 할 것 같아. 추대가 올라왔다 그러면 그 자리가 비니까 제일 먼저 씨앗 떨어진 풀부터 김매기를 자주 해버려야 돼. 조계산 줄기라 맑은 물에다가 또 토양도 오염되지 않고 직접 산에서 채취한 풀로 섞여가지고 하기 때문에 좋은 유기질이기 때문에 향과 맛이 뛰어납니다. 그래가지고 아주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아주 높은 가격을 받고 나가고 있어요.
우리 집에서요, 사가신 분들이 잡숴보시고는 저 서울에서도 오신 손님들이 서울에서 잡순 치보다는 여기 우리 송강면 치를 잡숴보시고는 향이 그렇게 좋다 그래요.
덕산하지 뭐야. 통 그냥 키 큰 것도 성가시다 그랬어.
저 아저씨가 저 총각인가 아저씨인가 돌집까지 갔다 게 생각나고. 말을 하려면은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. 왜 그러냐면은 9년 전에는 아무 사람들이 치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없을 때 우리 집 아저씨는 시간만 나면은 그 조계산 송광사를 끼고 있는 그 조계산 산에를 다니면서 일일이 버켓마다 그 치 씨앗을 채취를 해갖고 와가지고 첫에는 얼마 안 되니까 조그맣게 이제 그걸 갈았어요. 그래갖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저씨가 좋아갖고 왔지래.
아니, 어떻게 만났었어요?
<laughs> 중매했어요.
중매했다요, 중매. 나 같은 쑥매가 연애도 못하고.
<laughs>
제 양반 마음에 들어서 했지.
나 시골이 제일로 싫었는데 지금은.
이거 쓰려고 박을 했는데 지금은 껍데기도 깎아갖고 안 해먹어요. 안. 네. 너무 크다고 막 도라지로 왔거든요. 그 양반은. 도라지로 목소리 사고 오셨는데
예, 산나물 중에서도 특히 이 두릅 같은 것을 많이 양성을 해가지고 남도에서는 가장 으뜸가게 이 산채 재배를 해볼 작정입니다. 집가에 넣어놨네. 콩콩 많은 것 봐.
여기 쫄미나리가 많던데. 다음에
많이.
방송팀 도라지 좀 깠는데.
콩만 많이 갖고 추져보네요. 다시.
6년간은 최고죠.
어떻게 묻힌다고 이야기를 해.
자, 스톱하고 얘기해보세요.
야, 왜 얼른.
못해.
자, 말씀하세요.
해, 요새.
아니 어저께 치를 싹 비부러 갖고 요 풀이 허분해. 쌈 잡수고. 두릅도 어저께 싹 끊어버렸는데 이제 두릅도 다 끊어버리고.
집에서는 혼자 1등하고 <laughs> 나가서 꼴등하고 그러지 뭐.
<laughs> 말 좀 만들어주고 그러면 대답 좀 해줘봐. 그래야 말이 되지. 아무것도 나 혼자 뭔 말하겠어. 여기 원양반들은 맨날 전화를 좋아하는 갑네.
이제 요 판매.
또 음료수라도 준비를 해놨지라. 아침에 오늘 여기로 올라오면 밥 싸고 딱 올라와 본디.
우리가 드실 것을
한 2, 3일 전에만 연락 딱 해놨어도.
이런 줄 알고.
풀도 생겨나 안 매고 이렇게 짓어놨다 그러려고.
마른 풀은 없구만.
어미,
빠져서 풀이 없는데.
미리서 연락을 딱 해놓으셨으면은 취나물도 좀 안 비게 쏘고 좀 놔두고 두릅도 오시.
얼른 가서 핀 것만 또.
예.
여기 내려오시라고 하고 우리는 어디래?
오미 거리가 얘가 우더라고 그러면 미안해갖고 어쩔까.
우리 가야지 저는.
오늘 매고 내일까지 해야 돼.
내일까지. 그 작년보다 좀 풀이 좀 덜 짖었네. 올해는. 도사를 야물게 내가 작년 가을에 해버려서 그래요. 그 씨가 떨어져서요. 봄에 난 놈도 지금요. 이사 굵어. 그래서 많이 컸구만, 이런 것은. 내년이면 토박스럽게 올라갔네, 이런 것은.
이번에 물을 줘놔서 이제 금방 커볼까?
저번에 요새 가물어 갖고 물을 좀 후보에 더 주었으면 돼요. 개분까지 또 이제 수확 끝나면은 개분을 두 부거에 넣어가지고 물도 좀 많이 줘야 돼.
근데 가물어갖고 뭐.
더 줘야 되고. 그러니까 자주 지금 김매기를 제일 정신을 들여서 해서 넙을 얻어서라도 넙도 많이 들게.
아이고.
지금도 요 새순 벌하는 올랐어요. 개분을 좀 뿌려놓은 게 좀 나았구만.
요거는 요 며칠 있으면 금방 비겠거든.
이런 데 같으면 지금 한 사날 되면 또 한 차례 비야 돼. 풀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 제일 먼저 씨앗 떨어진 풀부터 김매기를 자주 해버려야 되고, 그 다음 풀 나온 것도 또 해야 되고, 씨도 여러 층으로 떨어져. 쑥씨하고 이게 쑥씨나 쑥을 전부 그 금방을 쑥씨를 없애버려야 돼. 쑥 뿌리 없애야 이 쑥씨가 안 나온다고. 저 망초씨 같은 거 풍년때 너무 많이 와. 바리 같은 건 별로 주로 없고, 이거는 호미를 안 대하는 건데 원칙이. 호미를 땅을 건드려 보면 또 오는 거라고 이게 원래가.
아이고, 호미 안 돼.
나중에 비 한 차례 많이 오면은 좀 호수로다가 많이 좀 줘야 되겠구먼.
그래도 고랑은 긁어야 되지, 그럼. 고랑 안 긁으면. 그래.
여자들이 꼼꼼히 먹이는 맨디.
아이고.
봄에 나고 또 들어있고, 그러니까 항시 빈자리가 없이
하여튼 한번 비따 그러면 무조건 매야 돼.
그 자리를 처음 메꿔주고 그러더라고. 이게 좀 드문 현상이 나와도 좋아. 그래야지. 그러면 추대가 올라왔다 그러면 그 자리가 비니까 장사꾼들이 마다 할 때까지는 비 내야 한다고. 거름을 듬뿍 해가지고는 이제, 예,
얘기하세요.
숨은 풀을, 이 취나물 사이에 숨은 풀을 잘 매우라고. 숨어 있어요. 잎사귀 가려가지고.
예.
방울이 지금 이것도 이보세요. 없는 것 같아도 이렇게 많네.
이렇게 볼 때마다 매도 그러면 뭐는 풀이 여러 가지 풀드나.
뭐 말씀하세요. 한번 아저씨 해보십시오.
풀이요 많네.
맨날 풀 이야기만 해.
아니에요.
<laughs>
웃지 마시고 가만히 계시고
숨은 풀이 많으니까 좀 잘 좀 해야 되겠어.
대답하시고 다시 한번 하세요.
예.
다음에 또 한 차례 더 매줘야 할 것 같아.
아이고, 한 번 매갖고 된다요.
지금도 한 두 차례 매야 될까?
지금도 한 마음들까지 서너 번 매야지.
마을에 7. 낮에는 더워서 욕받지맹.
몸이 낮에 그냥 얼마나 땀을 흘려없는지.
저
그래갖고 나온 게 춥을 때다 추워.
지금 바람이 선들선들 북마.
세 개 매놓고 밥 먹었단게. 하우스 세 개 매놓고.
이게 제비꽃 잘 잡아버려야 돼. 제비꽃. 이게 아주 이거 못 쓰.
불 좀 봐요.
왜 풀씨가 이사 왔는가 봐요. 그래서 드러나는 것 보면은.
이곳 그 송광취가 다른 데 취하고 어떻게 다릅니까? 안 쓸 거니까. 그 이곳 송광취가 다른 데 취하고 비교해서 어떤 점이 좋은가요?
여기는 높은 독굴 고냉지라서
네, 어떻게 좋습니까?
여기는 높은 독굴 조계산 줄기라 맑은 물에다가 또 토양도 오염되지 않고 직접 산에서 채취한 풀로 섞여가지고 하기 때문에 좋은 유기질이기 때문에 향과 맛이 뛰어납니다. 그래가지고 아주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아주 높은 가격을 받고 나가고 있어요.
그저 너무 높다고 가격이 뭐라고 얘기는 않던가요?
예. 이제 품질이 좋고 또 향과 맛이 뛰어나기 때문에 항시 지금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.
뭐 이제 이 종자랄지 뭐 그런 거 특별한 것은 아니고요.
종자는 물론 참치겠지만서도 이 재배 과정에서도 모든 유기질과 맑은 물로서 하기 때문에 특출하니 맛과 향이 뛰어난 것뿐입니다.
그저 요즘에는 그 중국에서도 그 취가 많이 수입이 되는데 어떻습니까?
그것은 아직은 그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. 없고요. 이거 한 3월부터 약 한 5월까지 짧은 기한에 나오기 때문에 수요가 옛날보다는 훨씬 늘었지요. 예, 늘어서요. 각 식당에서도 쓰는 값이죠. 그래가지고 예, 수요가 많이 늘기 때문에 예, 전체로 봐서는 그것이 파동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.
그 잠깐 이 얘기를 그 요즘에는 중국산 그 취도 많이 수입이 된다고 그러는데 영향 없습니까?
지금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. 같이 생각을 안 했다.
중국에서 참치 종류도 많이 들어온다는데 그 영향이 없습니까?
그 영향은 없습니다. 이 맛과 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수요가 늘어가지고 계속 지금 이 송광취만 찾고 있습니다. 예.
어떻게 해서 그러면은 여기 그 송광취가 그렇게 유명하고 맛이 좋다고 그럽니까?
그것은 이제 고냉지가 돼가지고요. 땅도 참 오염이 안 되어 있고요. 맑은 물과 좋은 퇴비를 하기 때문에 아마 고냉지라서 그런가 봐요. 맛과 향이 뛰어날 뿐입니다.
송광취가 특별한 맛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떻습니까?
우리 집에서요 사가신 분들이 잡숴보시고는 저 서울에서도 오신 손님들이 서울에서 잡순 치보다는 여기 우리 송광면 치를 잡숴보시고는 향이 그렇게 좋다 그래요.
그 뭐죠, 취 먹을 때 보통 그 나물로 해서 삶아서만 먹는데 뭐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?
예, 나물로도 이제 잡수신 분도 계시지만은 자기 식성에 따라서 그 고기하고 쌈으로도 많이 잡순갑대요.
아, 이거를요.
예. 삼겹살 고기 구워가지고. <laughs>
보통 그 삼겹살 같으면은 배추나 상추 같은 걸로 하는데요.
그렇죠. 근데 이제 우리는 항상 먹어서 하니까 이제 잘 모르는데 처음으로 잡수신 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.
어쨌든 그 담배를 피는데 장미를.